주식시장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TV에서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현대차가 시장의 기대보다 좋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없어서 못판다는 팰리세이드를 비롯해서 이후 출시될 신차들과 관련된 이야기를 자동차 업종 베스트 애널리스트인 송선재 위원 만나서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이 분기 때 영업이익이 일 점 이조 정도를 넘었어요. 근데 시장 기대치가 한 일 점 일조 정도 중반 정도였기 때문에 시장 기대치보다 조금 잘 나왔어요. 근데 실적 자체가 조금 잘 나왔다는 거를 떠나서 내용을 보면 조금 더 좋습니다. 왜냐면은 자동차 부분의 수익성이 예상보다 훨씬 좋았고요. 어, 가장 큰 이유는 이제 그 에스유브이라든가 이런 쪽에 고가차 위주로 좀 잘 팔리면서 믹스 개선된 효과가 분명히 있고요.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같은 이제 이런 게 우호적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이 분기 실적에 상당히 좋았다라고 이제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러한 기조가 삼 분기, 사 분기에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 하반기에도 양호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특히, 어, 현대차 기준으로는 시월 달에 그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고가 에스유브이인 이제 지브이팔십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내년도 일 분기 말쯤에는 세단 쪽이죠. 지팔십 신차가 나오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런 럭셔리 자동차 위주로 믹스 개선 효과가 계속 이어질 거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환율만 갑자기 급격하게 낮아지거나 이러지 않는다라면은, 어, 실적 흐름 자체로는 계속 잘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팰리세이드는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이거 판매를 늘리기 위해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어, 생산량을 늘려야 되는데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는 노조의 동의가 필요를 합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노조의 동의가 없어서 생산을 늘리기가 조금 어려웠던 상황이었는데 최근에, 어, 노조가 동의를 하면서, 어, 증산을 하-, 어, 결정을 했고 아마 휴가 시즌이 팔월 초인데 그때 끝나고 나서 가동을 시작하게 될 때는 아마 증산된, 어, 기준으로 생산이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팰리세이드는, 어, 어, 수익성에 긍정적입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동일한 한 대를 판다고 하더라도, 어, 단가가 높기 때문에 고정비가 스프레드되는 효과가 다른 중저가 세단 모델에 비해서는 당연히 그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어, 그리고 최근에 또 미국 시장에도 투입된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도 판매 증가와 전체 수익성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팰리세이드 효과는 하반기까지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브이팔십은 그러니까, 어, 지금 현대자동차의 제네시스 라인업은 지금 세 개예요.
그 지 구십이라고 하는 예전에 이제 에쿠스라는 모델로 나왔던 차고, 최근 전까지는 이큐 구백으로 나왔던 대형 세단 모델이고요. 그거보다 조금 작은 게 지 팔십, 그러니까 제너시스라는 이름을 원래 달고 있던 이 제너시스가 차종 모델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전체 그 브랜드가 됐던 거고, 그 이전에 이제 제너시스 이름을 쓰고 있었던 게 지금 현재의 지 팔십 세단이고요. 그리고 그거보다 작은 게 이제 지 칠십이라고 하는, 어, 이제 그 세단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세 개의 세단 모델이 지금, 어, 제너시스 라인업을 구성을 하고 있는데, 올해 시월 달 나오는 거는 지브이 팔십이라고 해서 어, 현대자동차 제너시스 브랜드 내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에스유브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은, 어, 세단 대비 그 에스유브이가 조금 더 가격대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어, 동일한 한 대를 판다고 하더라도 수익성이 조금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이제, 어, 저 요즘 최근에 글로벌 트렌드 중에 하나가 그 고가 자동차 위주로, 그러니까 약간 럭셔리 브랜드 내에서도, 어, 세단 대비 에스유브이가 조금 더 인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시장을 공략할 수 있는, 어, 첫 번째 모델이 될 거기 때문에 지브이 팔십의 성공 여부가, 어, 현대차한테 상당히 중요할 거고요. 그리고 지브이 팔십 이후에 또 이제 그 지브이 이 시리즈가 또 나올 겁니다. 그리고, 어, 쿠페 모델도 나오고, 그러면은 제너시스 브랜드 하에서 한 내후년 정도 되면은 여섯에서 일곱 개 정도의, 어, 라인업을 갖추게 되고, 그러면은, 어, 제너시스도 이제 전체 라인 구성, 라인업 구성은 끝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삼 분기에 일시적으로 노조 파업 이슈라든가, 어, 아니면은 뭐 비수기 이런 문제가 조금 있어서 뭐 중국도 여전히 안 좋은 상황이고, 그래서 조금 우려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 만약에 이런 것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 경우는 적극적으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어, 노조 파업 문제라든가 비수기 문제는 사실 일시적인 문제나 계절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국에 대한 부진은 사실 이 년 넘게 지속된 문제라서 어, 투자자들은 어느 정도 다 인지를 하고 있고 주가에 다 선반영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히려 계속 실적이 좋아질 것 같고, 어, 제너시스, 어, 라인업이 계속 강화된다라는 점에서 어, 믹스 개선은 좀 더 구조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인 우려보다는 구조적인 개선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는 이런 투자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자동차 쪽에서는 현대자동차가 현재로서 top pick입니다.
부품차 쪽에서는 당연히 이제 어, 그 제네시스 라인업이 확대됐을 경우에 믹스 개선 효과가 있는 현대모비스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어, 현대모비스는 어, 중국 때문에 좀 상당히 실적이 조금만 계속 안 좋게 나오고 있었는데 중국에 대한 부진은 거의 대부분 주가가 다 반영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그거 감안하더라도 충분히 싼 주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대모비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 뭐 하나하나 일본 제재 문제에 대해서는 뭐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약간이라도 영향은 있겠죠. 근데 어, 지금 자동차 부품이라고 하는 거는 거의 상당 부분 국산화가 상당히 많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일부 부품군에서 약간의 뭐, 어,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런 정도는 충분히 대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당장 뭔가 생산이라든가 이런 거에 차질을 빚을 정도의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